괴력으로 문고리를 부숴버리는 은지. 커튼을 걷어보니 학생부장 용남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너 저, 너 저기지? 저 선영이.
은지요.
너 괜찮아?
괜찮아요. 근데 배가 너무 고파. 배고파 미칠 것 같아요.
뭐?
굶주린 은지는 어항에 있는 물고기를 집어듭니다. 이상함을 느낀 용남.
너 괜찮은 거 아니지? 물렸지?
물렸어요.
배가 많이 고팠나 보구나. 아이고, 많이 아팠겠다. 아프면 양호실로 가야지.
은지를 공격합니다.
선생님, 내가 왕따 당한다고 했을 때 그러셨죠. 그걸 왜 나한테 말해? 니네 담임한테 가서 얘기하지. 그리고 또 학폭위 가니까 그러셨죠. 그렇게 맹하니까 왕따를 당하지. 지금도 그래 보여요?
나가. 그냥 제발 나가.
과도를 집어들고 공격했지만 물리고 마네요.